아, 사흘이나 앓았다니. 앞이 어지러워. 목도 칼칼하고. 갑자기 왜 아팠을까?
상사병이야.
아! 이아로스? 왜? 뭐야?
뭐긴 네 입으로 말했잖아. 깊게 사랑한 바람에 깊게 다쳤다면서. 그런 상처가 금방 낫겠어. 오만도 그런 오만이 있나? 죽여봐. 어차피 네 상상이잖아.
미안해. 미안해. 왜 못할까? 환영인 걸 알면서도 뭐가 이리 어려울까? 인생에서 평생 사랑한 연인 하나 지우는 일쯤은, 그때의 반격은 전부 치기였나? 오만이라.
메데이아 벨리아르 공녀에게. 최근 전역에 퍼진 악의적인 신탁과 소문으로 근심이 깊을 테지. 그대를 위로코자 하니 황궁에 방문하여 자리를 빛낼 꽃이 되어주길 바란다. 이아로스 오르나 에페란토.
이아로스 오르나 에페란토. 벨리아르 공녀가 황궁에 초대되었다라는 소문은 아주 빠르게 확산됐다. 아마 이아로스의 짓이겠지.
황궁에 입고 갈 드레스를 새로 주문해야겠네요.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응?
물빛 드레스에 사파이어로 장식을 달자꾸나. 황태자 전하께선 네가 이렇게 입었을 때 좋아하시더구나.
드레스는...
황태자의 취향에 맞춰 드레스를 입기에는 예비 신부도 무엇도 아닌지 오래됐다. 오늘 나눌 이야기는 기각된 재판에 관한 것일 터. 소공작의 업무를 앞서 겪는다 여겨보지. 사사건건 방해하고 있어. 거슬리게.